안녕하세요. 주식 전하는 남자입니다. 지금 AI가 이끄는 반도체 호황, 삼성전자가 지금 다 누르고 매출 1위를 달성했습니다. 삼성 1분기 매출이 지금 148억 달러, 이거 기억해 주시고요. 세계 1위 매출 자랑스러운데 삼성의 위상을 생각해보면 그렇게 특별한 것 같진 않죠. 그런데 이 결과가 특별한 겁니다. 이 AI 메모리 호황을 제대로 못 받은 게 삼성전자거든요. AI 개발의 선두, 이 엔비디아, 그리고 거기에 납품하는 고대역폭 메모리의 수요, 이거를 먹고 큰 게 SK하이닉스죠. 증가율 144%. 이 중에서 증가율만 보면 제일 큽니다. 이 고대역폭 메모리의 수요 증가가 전체 메모리 시장의 매출을 끌어올렸다. 그런데 삼성전자의 HBM 중에서 5세대는 아직 퀄 테스트 통과 못했고, 테스트 통과된 4세대는 이거는 지금 중국 수출용으로 쓰이고 있죠. H20. 그럼 어디서 매출을 낸 거냐? 먼저 이 D램 매출, 다른 업체들이 HBM에 전력을 하는 동안 이 D램 공급량은 삼성이 대신 떠안아주면서 점유율도 늘었고, 그리고 전체 공급량이 줄다 보니 계약 가격, 공급 가격까지 높아지면서 삼성의 매출이 여기서 메꿔진 거죠. 아까 보신 것처럼, 아까 기억하시라고 한 것처럼 삼성 1분기 매출이 148억 달러인데 그 중에서 D램이 80억 달러, 절반 이상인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어디냐? 지금 삼성이 AI폰에서도 주도권 잡은 거죠. 챗GPT처럼 이 다수의 유저를 위한 그런 AI뿐만 아니라 개개인을 위한 이 on-device AI, 이 생성형 AI도 지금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히 챗GPT가 뜬다, 엔비디아가 뜬다 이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AI의 시대가 오고 있다, 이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내수 시장은 계속 축소가 되고 결국에 이제 수출 기업들만 살아남을 건데, 거기서 현재 시장 점유율, 성장 가능성, 이익률, 그리고 국책사업, 이 모든 부분에서 조건 충족되는 게 반도체예요. 지금 대한민국 20대 30대 결혼을 안 해서 출산을 못해서 대한민국의 장기 전망도 좋지가 않죠. 그 와중에 원화 가치는 점점 떨어지고, 그래서 물가는 점점 오르고, 근데 반대로 내가 일해서 돈 벌 수 있는 시간은 하루하루 없어지고 있죠. 국민연금도 고갈 예정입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 바꿀 수 있나요? 못 바꿉니다. 나라 돌아가는 거 보세요. 누구 뽑아줄 사람도 없어요. 정말 대한민국 큰일 났다. 근데 맘대로 가라고 두고 진짜 내가 내 살 길 찾아야 되는 거예요. 돈은 지금 불려놔야 됩니다. 운으로 벼락부자가 되는 그런 거 아니면 내 능력으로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10년 뒤, 20년 뒤가 되면 더 안 됩니다. 애를 안 낳잖아요. 한국인 인재가 점점 줄고 있잖아요. 노동력이 없잖아요. 당연히 기업들 외국으로 다 빠져나가는데 성장할 수 있는 국내 회사가 남지 않죠. 지금 내가 수입이 있을 때 이 코스피, 코스닥이 그래도 아직은 오를 여지가 남아있을 때 지금 벌어놔야 세상 다 망해도 그래도 나만, 내 가족만, 내 집에서 삼시세끼 먹으면서 노후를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주식, 그 중에서도 반도체 주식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반도체 중에서 1년 만에 3배를 상승한 SK하이닉스, 1년 동안 10배 상승한 한미반도체 공통점이 있죠. 엔비디아의 수혜주입니다. 엔비디아는 AI 테마로 올라갔죠. 22년 챗GPT가 부각되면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이 모든 글로벌 기업들이 AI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는데 여기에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는 이 엔비디아의 칩, 지금 독점 공급을 하고 있는 거죠. 이 AI 테마의 헤게모니를 엔비디아가 꽉 잡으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성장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2024년 세계에서 가장 주목하는 이슈가 뭐냐? 올해 11월 5일 미국 대선, 앞으로 최소 5년 어떤 테마가 어떤 기업이 지금의 엔비디아처럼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느냐, 10배 상승, 100배 상승이 나오느냐가 결정이 나는 건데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는 트럼프, 바로 중국의 제조업을 꺾어버리고 미국 본토의 제조업을 다시 키우겠다는 거예요. 그럼 바이든은 그 반대냐? 아니죠. 양쪽 모두 동의하는 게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에 보조금을 투입해서 중국, 대만, 한국에 대항을 해서 AI 시대에 가장 중요한 국가 전략 사업 반도체에서, 그러니까 현재 주도 기업인 엔비디아, TSMC, 하이닉스, 삼성전자 얘네로부터 다시 주도권을 잡아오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바이든 어느 쪽이 당선되더라도 이 미국의 보조금 지원을 통해서 23년부터 24년까지의 엔비디아처럼 정말 눈부신 성장이 예정되어 있는, 즉 제2의 엔비디아가 될 기업이 있습니다. 이 기업입니다. 이 제2의 엔비디아에 수주계약 체결이 돼 있고 납품을 하고 있는 국내 업체가 있습니다. 이 내용이 국내에서는 아직 부각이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미국 대선 끝나고 내년 초에 공시, 실적 발표까지 나왔을 때 그때 비로소 이슈가 될 이제 제2의 한미반도체, 최소 4년 5년 가늠도 안 되는 성장을 보여줄 이 미국 대선의 수혜주가 있습니다. 이미 오르고 있어서 20% 정도 저는 수익권이긴 해요. 근데 저는 지금 팔 생각이 없습니다. 한미반도체, 하이닉스, 엔비디아 이 기업들이 2년 동안 이런 엄청난 성장을 보여준 것처럼, 그리고 앞으로 더 올라갈 것처럼 이 종목 미국 대선 그리고 반도체 두 개 테마에 걸쳐서 최소 4년 5년 이상 이 이상의 성장이 나와줄 거라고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내년 여름쯤에는 이 종목 주식을 하지 않는 사람도 이름을 다 아는 그런 회사가 될 거예요. 그때 뉴스로 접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종목 매수하실 수 있는 분, 내년 1분기 지나고 24년도 공시가 나오기 전까지 이걸 알고 미리 사실 수 있는 분들 그냥 드리겠습니다. 금전요구 안 합니다. 커피 한 잔도 제가 안 받을 거예요. 저 제 돈으로 사 먹을 수 있어요.
정말 대가 하나도 없이 이거 그냥 알려드릴 거예요. 어차피 저는 많이 사놨거든요. 대신에 좋자고 알려드렸는데 이거 이용해서 유료 정보로 다시 팔아먹는 업자들, 투자 사기꾼들, 제가 이런 사람들한테는 정말 10원 한 장도 나눠주기가 싫기 때문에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이상한 번호인지 제가 조회 한 번만 해보고 업자가 아니라 구독자님인 거 확인되면 그때 바로 드릴게요. 010-8204-8285 이게 뭐예요? 빨리 좀 사, 빨리 팔어. 여기로 주전자, 주식 전하는 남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에 댓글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빠르게 해드릴 수 있고요. 24년 엔비디아 한미반도체였고 25년 이 종목이 30배 그 이상 갈 겁니다. 지금 준비하셔야 이런 수익 가져가는 거예요.